진짜 좋다. 자, 녹화 시작하고 오랜만에 본캐에 들어왔습니다. 본캐에 돈도 좀 있고 그래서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팀이나 보강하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안 러쉬를 샀습니다. 4억 7천을 주고 샀는데 그래도 확실히 이안 러쉬가 속도도 빠르고 슈팅이 기가 막혀서 예리한 감아차기, 아웃사이더, 거기다가 강투까지 살짝 요거를 하고 돈이 남길래 하나를 강화를 한번 더 해보려 합니다. 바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존조 셸비. 그래서 이제 오늘은 존조 셸비를 강화를 할 건데 몇 카로? 바로 7카에서 8카로. 제가 이제 또 금카 강화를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는데 과연 오늘은 이 금카 트라우마 깰 수 있을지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빠른 진행을 위해서 존조 셸비 7카와 이렇게 5명의 강화 재료 사놨습니다. 진짜 이거 붙으면 얼마고? 10억 믿는다. 제발. 그러면 이제 뉴캐슬 본캐 첫 금카 선수가 되는 거고, 닭 선발, 닭 선발 그냥 바로 존조 셸비로 붙어라. 한번 튕구고 올라올 때 지금이다. 컷! 크레스포, 크레스포, 크레스포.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